서울에서 만세 시위를 주도한 강원 출신 여자 유학생. 수송 중인 송금 차량을 습격해 독립운동 자금을 만들려 한 횡성 출신 최양옥. 미국에서 군사학교를 창설한 철원 출신 박용만. 조국의 독립을 위해 헌신한 자랑스러운 강원도의 영웅들. AI로 돌아온 이십 인의 영웅을 만나봅니다. 지난 이천이십사 년에 개관한 강원 광복기념관. 강원도 출신 독립유공자를 모시고 있는 곳인데요. 오늘은 이곳에 반가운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월드비전에서 진행하는 꿈디자이너 여름 특별활동으로 캠프를 하게 되었는데요. 이번 연도가 광복 팔십 주년이라 아이들에게 그냥 단순한 교육이나 놀이뿐만 아니라 조금 의미 있는 활동을 하면 좋겠다 해서 이렇게 독립운동가 후손분들을 만나는 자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대한민국 광복의 역사와 독립운동의 의미를 배우기 위해 찾아온 중학생들. 오늘은 독립유공자의 후손을 만났습니다.
독립운동에 힘써주신 분들의 은혜에 전쟁 없는 평화로운 국가에서 살게 된 장수연입니다.
독립운동가 분들이 얼마나 대단하신 분들이신지 다시 한번 느끼게 됐습니다.
독립유공자의 헌신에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그 후손에게 자그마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무서워서 솔직히 용기는 잘 못 낼 것 같아요. 그렇지만 만약에 제가 돈이 많고 그런 사람이라면은 지원이나 그런 거는 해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자신감? 나도 우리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노력할 수 있겠다.
동학농민운동부터 일제강점기를 지나 광복에 이르기까지 조국의 독립을 위해 싸우다 감옥에 수감된 백십삼 인의 강원 수형인물입니다. 강릉의 고등학생도 화천의 천도교 신도도 일제의 잔혹한 고문과 죽음을 두려워해 싸움을 멈추진 않았습니다.
지금 여기 계신 분들 중에 대부분 한 반 정도 후손이 없는 분들이 많으세요, 지금. 그래서 저희가 요 영웅관에 위패를 모시고 일 년에 한 번씩 합동추모제를 보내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도 지금 지은호 님도 후손을 못 찾고 계셔가지고 우리 할아버지가 독립운동을 했다. 그래서 내가 제적등본을 요청을 하고 그 모든 자료를 줘야 아, 후손이군요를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 정부에서 이분들의 제적을 떼면 사실 그 손자까지 다 나오잖아요. 자녀의 손자까지 다 뗄 수 있는데 그분한테 연락해서 서훈을 주면 되는데 개인정보보호법에 걸린다면서 안 찾아주는 거죠.
육백여 위의 위패가 봉안된 강원도 독립운동 영웅관. 이 땅 어딘가에 묻혀 계실 숭고한 영혼들을 기리기 위해 마련된 장소인데요. 나라가 어려울 때 앞장서서 싸우셨지만 아직도 후손을 찾지 못한 위패가 반이나 됩니다.
독립운동을 해가지고 훈장을 받거나 포장을 받거나 대통령 표창을 받으면 독립유공자로 이제 등록이 돼 있거든요. 박용만 선생님은 무장투쟁을 해서 나라를 독립을 하려고 했어요.
이곳엔 올해 AI 기술로 복원된 이십 인의 강원도 독립유공자가 있습니다. 백 년 전 찍었을지 모를 흐릿한 사진이 마치 지금의 대한민국을 뿌듯해하시는 것 같은 환한 웃는 사진으로 복원됐습니다.
독립운동이 여러 분야에서 일어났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분야별로 우선은 선정을 하고, 또 여기가 강원이 이제 십팔 개 시군으로 이루어져 있지 않습니까, 현재. 그러니까 또 지역 일부도 안배를 하-, 해서 선정을 했는데, 그 중에서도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는 업적에 비해서 많이 안 알려지신 분들입니다. 그 기준을 이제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더 많이 좀 선양 사업을 해야 될 분들 위주로.
오래된 사진을 복원한 강원대학교 문화예술공과대학 디자인학과를 찾았습니다.
지금 좌측 이미지가 우측의 멋진 이미지처럼 변했잖아요.
예.
이게 만드시는 과정은 어떻게 되나요?
예, 왼쪽에 있는 원본 이미지를 받은 다음에 이 이미지를 생성형 에이아이를 통해서 오른쪽 우측에 있는 이미지로 여러 장을 이제, 어, 뽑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이제 유가족이나 아니면 관계자분들한테 최종 컨펌을 받은 다음에 또다시 이제 생성형 AI 영상 프로그램을 돌려서 예, 최종 아웃풋을 뽑았습니다.
백여 년 전 신문에 실린 흐릿한 사진 한 장. 이제야 제대로 된 영정사진이 됐습니다.
그는 천구백십구 년 삼 일 운동 직후 고향 횡성에서 건설이 일어난 삼월 십일 일.
뒤에 이 느낌 좋은 것 같아. 배경 안으로 들어가는 거.
이런 분들이 있었다라는 거를 이제 저 또한 이제 잘 몰랐었던 부분들이 있었는데, 어, 이번 작업을 통해 가지고, 어, 이런 훌륭하신 분들이 있었고, 예, 그러면서 이제 이런 고증들을 저희가 이제 토대로 작업을 하면서 되게 의미 있는 작업을 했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예, 가슴이 좀 뿌듯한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그날의 함성, 우리는 아직도 듣고 있습니다. 그날의 외침, 우리는 끝내 잊지 않겠습니다. 천팔백팔십일 년 강원도 철원에서 태어난 박용만 선생은 일제강점기 조국 독립에 헌신한 대표적인 독립운동가입니다. 그는 젊은 시절부터 민족의 자유와 자주권을 위해 다양한 활동에 앞장섰습니다. 천구백사 년 박용만 선생은 보안의 간부로서 일본의 황무지 개척권 요구에 맞서 싸웠습니다. 이 과정에서 체포되어 옥고를 치렀으며 이는 당시 민중구국운동의 중요한 사건으로 평가됩니다. 박용만 선생의 삶은 조국 독립을 위한 헌신적인 투쟁의 연속이었습니다. 그의 불굴의 용기와 헌신은 오늘날에도 깊은 감동을 주며 독립운동사의 빛나는 업적으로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십칠 년 동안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의정원 의원으로 활약한 염원동. 광복군 관리과장을 지낸 그는 외롭게도 묵묵히 싸웠습니다. 천팔백구십육 년 충혼의 북소리를 울리며 정의의 칼을 쥐었던 의병장 김상태. 그는 끝내 옥중에서 조국을 품에 안고 영면했습니다. 그리고 강원도 통천 출신의 유상근. 한인애국단 단원으로서 김구 선생의 지령을 받아 대련에서 일본 고위관리 처단 계획을 준비하던 중 체포되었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월 화천 장터에서 자유를 외치며 대한독립 만세를 선창한 강석대. 시위 도중 체포돼 옥에서 순국했습니다. 강원도 횡성 출신 독립운동가 최양오. 그는 천구백십구 년 삼일 운동 직후 고향 횡성에서 거세게 일어난 삼월 십일일 만세 운동을 주도했습니다. 그는 십일 년 형을 받고도 뜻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철원거리에서 만세의 물결을 일으킨 곽진근, 하광정리에서 총탄에 쓰러진 열사 이약봉, 개성과 양양에서 만세 시위를 주도한 조화벽, 그들은 침묵이 아닌 행동으로 저항했습니다. 삼척에서 백팔십 명의 동교생과 함께 만세운동을 이끈 신부윤, 춘천에서 공산청년회 지부를 조직한 김영래, 삼도교 신도들과 함께 독립운동에 나선 하명환, 주문진에서 비밀결사를 조직한 하명호, 그들은 조직과 이념을 넘어 오직 조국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고성의 교사였던 천성화는 아이들에게 조선어를 가르치며 일본의 동화정책을 전면으로 거부했습니다.
춘천에서 항일 비밀결사 상록회를 만들고 만주에서도 그 뜻을 이어간 이찬우, 배화여고의 윤경호, 이화학당의 최윤숙, 두 여성 독립운동가는 학교 내 만세운동을 주도하며 어두운 시대 속 빛이 되었습니다. 독서회 활동 중 체포된 이효선과 김창회, 젊음을 바쳐 조국의 미래에 불을 지폈습니다. 길림에서 고려혁명당을 결성한 이동구, 청춘의 열정은 조국을 부활시키는 불꽃이었습니다. 그들은 군인이 아니었습니다. 정치인도 영웅도 유명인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 누구보다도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아들, 딸이었습니다. 우리는 기억하겠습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영원히 기억하겠습니다.